이게 두 번째 영상이라면 저에게 빠지시. 자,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키키욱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영상은 구조류덱 해서 회피율, 퍼센트, 유닛을 한번 맞춰볼까 합니다. 그러면 이론상 평타 딜은 안 들어오겠죠. 근데 솔직히 가능할까?
I am the god of.
이번 판 매우 중요하다. 이번 판에서 회피템 떠줘야 되거든요. 한 3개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야, 회피템. 좋아 좋아 좋아. 일단 하나. 이 회피템은 웬만하면
Open your.
우리 언니한테 줄 생각입니다. 언니가 캐리력이 있는데 소라게랑 달리 생존력이 좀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평타를 다 피할 수 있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내가 봤을 때 평타 다 피하면 유혈사태 일어난다 이거. 이번 라운드는 중요한 거 아니다. 죽어도 된다.
I am Whisper Spear said, my fate is.
자, 조류종만 잡아줍니다. 근데 마법딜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클로완드를 넣어줄 생각입니다. 그럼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데 거의 무적인데 무적. 근데 이론상 가능하긴 하다 이거.
What is untouchable?
아, 두 개 나왔죠.
I'll exercise. All I need is my bow.
완벽해지기 시작했다. 이제 우리 언니만 좀 잘 나와주면 되는데 터보 모드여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4마리만 나오면 되는데 알까지 있어서 3마리만 나오면 됩니다. 야, 근데 스킬이 너무 좋아졌다. 1대1은 거의 안 지겠는데? 소라게 빼고. 야, 언니가 나와야 된다. 언니. 언니. 아, 언니가 나와야 된다고. 씨.
My
마법사 있나? 마법사 없는 게 측정하기에 베스트인데. 아, 근데 없는 것 같은데. 오, 또 나왔어. 이거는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One of my arrows is worth a.
이거 팔고 바순이 사고 먹자.
One of my arrows.
근데 구조류 하면 다른 애들은 65%, 65%는 근데 좀 많이 죽는 것 같다. 암살자 크리 한 방 잘못 맞으면은 픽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100%, 무조건 100%. 아, 근데 그러면 암살자한테 안 죽는 거 아니야? 완전 사기겠는데. 언니가 중요한데. 언니 안 되면 빛의 자개? 근데 빛의 자개는 공속이 느려서. 아, 나와야 된다. 나왔다. 일단 한 마리.
Nothing is true.
I wonder what the enemy tastes like.
자, 이긴다는 마인드. 질 것 같지가 않다. 너무 잘 뛰었다. 마법사도 없고.
What's that behind you? It's
와, 근데 조류족이 암살자만 이겨주면 상성이 어느 정도 맞춰졌다고 생각하거든요. 마법사한테 원래 안 됐고, 근데 잘 큰 암살자는 또 조류족이 못 이기더라고요, 잘 커도. 야, 근데 이거는 좀 에반데. 이거, 사냥꾼은 느낌 이상한데. 회피 못하는데.
One of my arrows is worth a
Nothing is true. Nothing is true. You.
와, 이거 빛의 자객 나와야 된다. 빛의 자객만 나오면 구조류죠. 그거 하나 안 나오겠어. 이걸 누구한테 줘야 되지? 아, 빛의 자객.
Ever tried my poison? Guess not. Yours.
아, 빛의 자객.
Wait up! I gotta catch my breath.
야, 빛의 자객.
Can't turn back the tide.
안 나온다.
Wait up! I gotta catch.
Listen and you can hear this.
이거를 여기가 낫겠지? 야, 사냥꾼이 얘네 둘이가 사냥꾼이네. 쟤네 둘만 조심하면 되는데. 와, 따마 씨. 야, 세다. 야, 이게 800보다 더 센 거 같은데? 800이면?
In the name of the moon, I will.
어?
You know nothing about drawing.
느낌 묘한데. 이거 잘하면 타이치로 맞춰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야, 바순이나 다시 한번 키워볼까? 자, 암살자. 지금도 40%, 70%거든요? 회피율이. 미스 많이 뜨니? 와, 야, 많이 뜬다. 많이 뜬다. 많이만 뜬다. 아, 이거 신의 사자나. 빛의 자객 나와야 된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My creed is to assassinate.
I wonder what the— I'm here to help.
자, 이거는 100%가 아니기 때문에 맞춰주겠습니다. 이러면 105%, 아니다, 110%. 자, 보자. 이론상 평타 딜은 안 들어가야 된다. 이거네. 지금 65%에 하나, 둘, 셋, 회피 110%. 보자. 야, 암살자 안 보자. 암살자한테 이거 이론상 안 죽어야 된다.
근데 피흡이 없어서 야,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스킬 D만 가지고는 안 될 건데. 야, 이거 못 이긴다 이거. 아. 야, 씨, 회피 봐라. 야, 해냈다. 이거 잡을 애 없다. 여긴 안 보인다. 해봤자 요건데. 야, 피 안 까진다, 야. 되네. 100% 넘으면 안 까지네. 야, 요거는 스플래시 데미지로는 들어가네요. 직접 맞는 건 안 들어가는데 스플래시 데미지도 마법딜이기 때문에 그거는 들어간다. 아, 아니구나. 순수 피해네. 순수 피해. 요런 util성 있는 그런 스킬들은 딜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평타는 무조건 회피라는 거. 야, 된다. 이거 생방하면서 100% 맞춰보면 어떻겠냐고 했는데 진짜 되네. 자, 이렇게 해서 회피 100%, 110% 한번 맞춰봤습니다. 맞추니까 평타는 다 피한다는 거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생방송 빈도를 좀 높여서 솔랭 방송도 하고 솔랭 영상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